세계적인 국제항만도시로의 도약, 북항 재개발의 눈부신 미래가 펼쳐집니다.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 제이의 호주 시드니라 불리는 북항 재개발 사업은 국내 최초 야심찬 하이엔드 항만 재개발 사업입니다. 바다를 마주하는 최고의 전망 아래 북항의 프리미엄을 모두 누릴 최상의 입지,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 지금 당신을 초대합니다. 부산시 중구 중앙동 사가 팔십육 다시 일 번지에 위치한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은 총 삼백사십 규모의 수익형 소형 오피스텔입니다. 상상을 뛰어넘는 경이로운 세상, 북항 재개발 프로젝트와 함께하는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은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평생 누릴 백년 자산이 될 것입니다. 가치 있는 프리미엄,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 찬란한 부산의 백년 미래를 열다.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의 가치는 남다릅니다. 삼십일조 원의 경제 효과와 북항 재개발이 가진 탄탄하고 안정적인 임대 수요는 오피스텔의 새로운 가치를 만듭니다. 또한 국제회의장, 쇼핑센터 등 세계적 수준의 국제상업 업무지구와 아이티 영상 전시지구가 입점해 경제적 파급 효과를 불러올 것은 물론 부산의 경제, 관광 등 부산의 혁신적인 미래 백년이 됩니다. 동북아 비즈니스의 중심이 되다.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 맨해튼, 시드니 같은 국제 해양도시처럼 바다와 도심이 함께하는 품격 있는 일상. 바닷길이 열리는 국제 여객터미널과 철길이 연결되는 부산역 케이티엑스 등 바다, 하늘, 철길로 동북아 해양수도가 완성되는 북항 재개발 정점에 위치해 자리 잡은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은 동남권 비즈니스의 메인 스트리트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적인 해양관광 거점 도시가 되다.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 마리나 시설, 오페라하우스, 리조트, 워터파크, 수족관 등 글로벌 해양관광산업의 새로운 브랜드 북항 재개발과 함께하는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은 부산을 찾는 해외 관광객들에게 바다와 오피스텔의 조화로움을 보여주며 부산의 새로운 관광 명소와 함께할 것입니다. 또한 시선이 머무는 어디든 바다가 보이고 휴양지보다 아름다운 휴식을 위해 여유로움을 채웁니다. 아름답고 낭만이 넘치는 바다의 도시에서 북항을 가장 가까이에서 즐기며 이제껏 당신이 상상했던 최고의 삶의 풍경을 북항 일동 미라주 더 마린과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최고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북항의 다양한 인프라를 누리고 오피스텔이 예술이 되고 문화가 되는 북항 일동미라주 더 마린. 휴식을 위해 멀리 떠나지 않아도 좋은 곳, 여행하듯 일상을 누리는 곳, 북항 하늘과 바다 사이 영원한 가치를 담은 당신만의 프라이빗 라이프가 북항 일동미라주 더 마린에서 펼쳐질 것입니다.